제가 오늘은 강아지 발털 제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준비사항은 바리깡이에요. 저는 극소 부위용 바리깡을 사용하고 있고요. 다른 절삭력 좋은 걸 쓰셔도 상관은 없는데 발이 보통 이렇게 중간중간에 약간 주름진 이렇게 숨겨진 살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절삭력이 좋은 걸 쓰다 보면 그만큼 쉽게 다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절삭력이 좋진 않아도 아이가 안 다치는 게 좋기 때문에 이런 바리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강아지를 저는 원래는 강아지 털을 자르려면 강아지를 세운 상태에서 몸으로 확 이렇게 감싸고 발만 손으로 애가 발을 완전히 뻗게 움직이지 못하게 뻗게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미용을 해야 돼요. 그냥 제가 앉아있는 상태에서 아이를 지금 제 몸 쪽으로 이렇게 안은 상태에서 발을 뻗게 했거든요. 그리고 원래는 강아지 이렇게 뒷발, 그러니까 발바닥 부분부터 먼저 미용을 하고 위에를 해야 돼요. 그런데 어차피 본인 강아지 하실 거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윗부분부터 먼저 하고 마무리로 발바닥을 해요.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강아지를 발을 뻗게 해서 못 움직이게 한 다음에요. 밀어주세요. 그냥 전체적으로. 이때 주의하실 게 발목 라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발목 라인이. 그거를 나는 굳이 이거를 만들겠다, 그 미용실에서 하는 것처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털들을 먼저 밑으로 끌어내려서 이 만들어져 있는 라인이 있으시면은 라인을 보시고, 없더라도 아, 이쯤에 라인을 만들어야 되겠다 싶은데 만드시면 되는데, 정석은요, 강아지 옆에 이렇게 만져보시면 동그랗게 뼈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이렇게 뼈가 있어요. 이 뼈 바로 요 움푹 들어간 부분을 기준으로 일자로 보통은 하시거든요. 그래야지 네 발 다 동일한 선으로 자를 수가 있어서 이걸 기준으로 잡고 보통 일자로 밀어요. 움푹 들어간 요 부분에. 근데 나는 굳이 그 선 필요 없이 한 요만큼만 하겠다 싶으시면은 어차피 본인 강아지이시기 때문에 편한 대로 하시면 되세요. 저는 들어간 부분을 기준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 미실 때는 대략의 선만 생각하시고 미세요. 이 위에 털들을 깨끗하게 정리한다 생각하시면서요. 어느 정도 밀었다 싶으시면 이때 다시 잡으시고, 저는 여기쯤에서 할 거기 때문에 그 선을 생각을 하시면서 이제 동일하게 선 정리를 해주세요. 바리깡은 생각보다 날이 훅훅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미셔야지, 안 그러면 훅훅 밀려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이렇게 잡아서 이 라인을 잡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털을 내리면 안 보이죠? 약간 우둘투둘하게 일자로 밀렸던 게. 그래서 이 일자를 무조건 완벽한 일자로 이렇게 밀어야 되겠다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적당히 일자가 됐다고 싶으시면 이제는 이 발가락 사이사이 털을 미셔야 되겠죠? 조심하셔야 돼요. 저는 이 사이는 한 요만큼만 밀어요. 너무 바짝 밀려고 하시면 아이가 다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털은 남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발톱과 발 사이에 있는 털은 완벽하게 제거를 하실 분들은 하시고요. 그냥 나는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넘어가세요. 이거를 일일이 다 자르게 되면 좀 미용하는 시간이 길어져요. 그래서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어서 저는 저희 집 강아지들 미용할 때는 그냥 넘어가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지인분들 강아지나 다른 분들의 강아지를 제가 미용할 일이 있으면 그래도 예쁘게 해드리는 게 좋기 때문에 딱딱 다 해드리는 편이에요. 지금 다 밀었거든요. 안 한 발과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렇게 차이가 있으세요. 이제 발바닥을 해볼 건데요. 발바닥은 먼저 저는 아이를 무릎에 완전히 뒤집은 상태에서 발바닥을 그냥 밀어버려요. 이게 제가 편해서요. 본인이 편하신 이런 아이를 어떻게 하시든 발바닥을 밀기 편한 자세를 취하신 다음에요. 발 양 끝에 있는 거를 이렇게 뒤로 넘기면 이 사이가 펴지면서 여기를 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바리깡으로 이 사이를 싫어 먼저 밀어줍니다. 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이 사이 털들을 다 미셨다 싶으시면은 여기도 살짝살짝 밀어주시면 뒷발도 깨끗하게 다 밀리게 되시죠. 이 상태에서 마무리로 털들 보시면 이렇게 튀어나온 털들 있잖아요. 라인 만들어준 거대로 가위로 싹둑싹둑 자르시면 돼요. 일자로. 근데 저는 가위로 다시 한 번 더 손이 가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 아이들 할 때는 그냥 털을 밑에서부터 이렇게 끌어 모아서 튀어나오는 털들이 생기잖아요. 그때 바리깡으로 제가 원하는 선대로 이런 식으로 일자로 그냥 잘라버려요. 이렇게요.
그러고 나서 풀어주면 이게 지금 털이 이래서 그런데 일자로 잘린 거 보이시죠? 이렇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바리깡으로 일자로 자르는 것도 크게 상관은 없으세요. 이렇게 모든 발들을 다 잘라주시면은 발바닥 미용은 끝이 납니다.